네, 안녕하세요. 저는 barefoot shoes 브랜드 비보베어풋에서 마케팅하고 있는 김영하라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시간 이렇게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마브서울에서 또 이 비보베어풋을 소개를 하고 있어서 참 그 부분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비보베어풋 브랜드 히스토리나 현재 마브서울에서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그 제품들에 대해서 좀 재미있고 좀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Barefoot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그냥 사전적 의미는 맨발이라고 봐야 되고, 이 신발의 어떤 전면적인 모습을 보면은 사실상 정말 cushioning에 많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지면에 닿았을 때 맨발에 가까운 정도의 어떤 스펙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비보베어풋은 맨발 신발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로 드랍이다, 혹은 이제 굉장히 최소한으로 응집한 신발이기 때문에 미니멀 슈즈다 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만들어진 지는 이제 13년 차 된 그런 브랜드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BEAR bear로 많이 아시더라고요. 스펠링이 틀려서가 아니라 사실상 이 제품을 이렇게 보시면은 뭐 곰발바닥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보면은 오리발 같기도 하고, 그렇게 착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라도 저희 브랜드 네이밍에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을 다 환영하고 있고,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시게 되고, 저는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 1년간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barefoot은 곰발바닥이 아니다.
보통은 발가락 모양 신발인 줄 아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쵸. 뭐 타사에서도 이 미니멀 슈즈나 barefoot shoes들은 계속 끊임없이 선보이고 있어요. 사실 국내 브랜드도 있고, 사실은 발가락의 형태적인 부분을 보여주느냐 안 보여주느냐는 큰 차이는 아니고요. 다만 이 barefoot이라는 이 장르, 이 신발은 되게 흥미로운 부분은 뭐냐면, 실제로 이 지면에 cushioning이 없이 딱 발을 온전하게 힘을 쓸 수 있게 해주다 보니까 발목부터 발가락까지 좀 안정성 있게 힘을 이렇게 분산시켜 준다는 거, 그 부분은 굉장히 뭐 공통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발가락 그 5개? 아, 10개죠. 자, 10개에 다 힘이 분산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한 세 부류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선은 이렇게 cushioning이 조금 들어가 있는 제품을 굉장히 많이 착용하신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이 cushioning이 어디까지 더 도톰해지고 좀 이렇게 거대해질까에 대해서 본인들 스스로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되게 본질에 대한 부분을 놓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약간의 셀프 각성인 거죠. 다만 그분들은 굉장히 많은 브랜드 제품을 경험해 보신 그런 어떤 이력이 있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비보베어풋이 갖고 있는 이 최소한의 디자인 그리고 최소한의 스펙에 호감을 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분들이 이제 한 첫 번째 타겟 정도 되실 것 같고, 두 번째 분들은 실제로 이제 mindful 러닝이나 barefoot 러닝에 대한 뭔가 경험치나 이해도 그리고 그런 어떤 경험들을 계속 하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꾸준히 많이 찾아주시고요. 현재 마브서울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제품들 중에 프리머스 트레일 제품이 있을 텐데, 실질적으로 기록 갱신을 하는 트레일 러닝보다 지면을 온전히 느끼면서 좀 약간 자연과 호흡한다고 하죠. 그런 어떤 느낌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거를 찾으세요. 그리고 재미난 에피소드 하나 소소하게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이제 전 직원들이 청계산으로 한번 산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이 비보베어풋 트레일 제품을 데모로 좀 챙겨갔어요. 올라가는 그 등산 그리고 하산까지 많은 직원분들의 원망 섞인 눈초리를 <laughs> 봤습니다. 저한테 했던 얘기가, 아니 자기는 그냥 좀 편안하게 자기한테 맞는 하이킹이나 좀 cushioning화 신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왜 이걸 신어서 나를 이렇게 내 발병나게 만드냐 했는데, 저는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처음에 느끼는 이 생소함을 즐기는 거에서부터 이 비보베어풋을 내가 받아들이는 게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생소함을 즐겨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면에 cushioning 없이 딱 직접적으로 맞닿는 이 어떤 느낌이나 감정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원래 맞았던 건 거예요. 저희가 다른 신발들을 신으면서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라서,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산행했던 직원분들이 그 뒤로 저한테 계속 좋은 피드백을 줬던 게, 근데 그날 발이 아픈 게 아니라 종아리 뒤편이 굉장히 좀 이렇게 어떤 통증이 있었는데 그게 기분 나쁨이 아니라 내가 거기에 힘을 썼다는 방증이었다. 그리고 그날 다 꿀잠 잤다는 그런 비보베어풋 신으면 뭐가 좋아요? 라고 할 때 처음부터 아 이건요 여러분 뭐 친환경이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하루만 신어보세요. 하루만 신어보고 워킹과 러닝 하시고 집에 돌아가시면 꿀잠 주무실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우리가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얘기 같아요. 이 비보베어풋은 내 몸의 어떤 잠재적인 부분을 일깨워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발은 이렇게 생겼는데 비보베어풋이 저한테 적합할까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족저근막염을 내가 지금 현재 초기 단계고 좀 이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비보베어풋 신는 거 맞을까요? 저에게? 내지는 제가 평발인데 비보베어풋 신을 수 있나요? 이거는 굉장히 어쨌든 얘도 그냥 신발이다. 누군가한테는 맞고 개인적 성향 이 부분에 따라서 비보베어풋이 안 맞을 수도 있다. 그래서 강권하는 것보다는 내 발이 어떤 형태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근데 족저근막염 예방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의료용 신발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발 통증을 낫게 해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평발인 거는 무관합니다. 이 제품과는. 평발일 때, 평발이 아닐 때, 왼쪽 발과 오른쪽 발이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날 때 다 무관합니다. 사이즈 이슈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유럽 사이즈로 비보베어풋은 지금 현재 나오고 있고, 거기 세분화되어 있는 사이즈로 보면 25.3, 26.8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분화하게 나오는데, 제 개인적 경험을 좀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까지 270을 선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비보베어풋을 착화할 때 제 발 사이즈가 놀랍게도 25.2cm라는 걸 알게 됐어요. 비보베어풋 사이즈 기준으로는 저는 42 사이즈가 아니라 41 사이즈가 저한테 핏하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신발을 선택할 때 내가 내 발을 정확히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단순히 발 사이즈뿐만 아니라 내 발이 이렇게 생긴 형태였구나를 제가 조금 알게 되는 순간이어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비보베어풋을 이해할 때는 내 발을 정확하게 아는 것부터 출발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발이 서양인처럼 되게 얇은 칼발이신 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사실은 서양 브랜드죠. 예, 영국 재화 브랜드에서 출발을 했으니까요. 저희가 두 가지 타입이 나와요. 우선은 이렇게 shoelace로 돼 있는 타입들이 있고, quick lace라고 하죠. toggle 타입이 있는데, toggle 타입의 제품을 선택할 때는 만약에 본인이 사이즈를 잡고 이 제품을 선택했을 때 41이면 41을 이제 신으면 됩니다. 근데 본인이 정말 좀 쉐입 자체가 칼발의 형태에 가깝다라고 한다면은 41과 40을 모두 동시에 착화를 해보고 이 앞에 부분에 엄지발가락이 어느쯤에 와 있고 어느 정도의 미리수로 여유가 있는지를 파악하시고 선택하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비보베어풋은 현재 마브서울에서 직접 착화하시고 신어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직접 착화하시고 사이즈 선택을 좀 여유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모든 제품은 직접 신어보면 같은 브랜드 제품이어도 사이즈가 상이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착화하는 걸 좀 권하는 편이고, 이런 질문들도 저희 굉장히 많이 받아봤는데, 아킬레스건이 본인이 조금 좋지 않대요. 그리고 러닝 대회나 계속 러닝 세션을 통해서 발목이 예전 같지 않고 좀 잔부상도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주세요. 그럴 때는 비보베어풋을 통해서 리커버리 할 수 없어요. 비보베어풋은 잠시만 보류를 해주시고 리커버리 할 수 있는 신발을 통해서 발이 좀 정상적으로 좀 됐을 때 그때 다시 얘를 갖고 트레이닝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양말을 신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번 이 제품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짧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외관상 보시는 바와 같이 cushioning 거의 배제되어 있죠. 사실상 이 부분은 높이감이 있을 뿐 여기에 cushioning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굉장히 많이 배제된 형태인데 제가 안에 인솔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인솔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인솔을 뺐을 때, 인솔을 넣었을 때가 이 안쪽이 큰 차이가 없거든요. 비보베어풋은 영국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영국에 출장을 한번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때 독일에서 온 이 비보베어풋 마케팅 담당자분이 이 인솔을 빼고 맨발로 얘를 신으시면서 저희랑 같이 산행을 했거든요. 아, 러닝을 했죠. 근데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도 양말을 기본적으로 좀 신고 얘를 착용하는 게 좋지 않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양말도 자기는 이 뭔가 발을 덮어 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베어풋의 본질을 느껴보고 싶어서 자기는 그냥 얘를 신은 듯 안 신은 듯 느낌을 좀 요새 studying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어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사실은 이 제품 자체가 인솔이나 이 배제된 cushioning은 양말을 좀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거는 개인마다 선호하시는 방향으로 선택하셔도 저는 무관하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통기나 이런 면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양말을 신으시면 이게 어쨌든 체온 조절이나 이런 부분이 땀 배출은 결국 양말에서 한번 1차적으로 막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양말은 되도록이면 좀 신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비보베어풋이라는 브랜드가 탄생했고, 그리고 꼭 비보베어풋이 아니더라도 인간의 어떤 발, 그리고 발이 주는 어떤 힘, 그리고 왜 발이 중요한지가 다 연관돼 있다고 봐요. 우선은 value chain 이러면 너무 딱딱하고 어려우니까 비보베어풋의 브랜드 가치를 조금 제일 중요한 가치를 몇 가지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품과도 좀 연관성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shoe spirit이라는 약간 신조어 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기존의 신발들이 주는 그 두꺼운 cushioning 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안한데 단기적이고 이게 이제 지속 가능하게 계속 퍼포먼스를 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발 건강에 굉장히 장기적인 영향을 미친다. 얘는 의료용 신발은 아니에요. 다만 비보베어풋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자문을 받은 사람들은 정형외과 전문의들, 그리고 뭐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대학이라고 하면 어디입니까? 하버드잖아요. 하버드 교수들의 어떤 논문이나 발표 자료를 굉장히 많이 차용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연구와 경험을 바탕으로 비보베어풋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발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신발에서 어떠어떠한 부분이 필요할까를 굉장히 연구하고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만든 게 shoe spirit이라는 가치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가치는 regenerative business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환재생 비즈니스라는 뜻이에요. 마브서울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 중에 고비 프리미엄 스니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NFW라고 그 전 세계 친환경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 있어요. 정식 명칭은 NFW 플랜트입니다. 그 기업이랑 협업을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퇴비화가 100%에 가능한 코르크 창을 집어넣었거든요. 동물성 기름이 아니라 식물성 기름으로 각종 stitching이나 이 레더 마감을 했습니다.
저만 해도 이 제품 처음 보고서 손으로 만져보고 냄새를 맡았을 때 그 동물성 화학 기름이 주는 그 특유의 쾌쾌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얘는 틀린 거 아닐까? 이런 조금 호기심이 좀 있었고, 고무창 같은 경우에도 좀 최소한으로 화학물이나 이런 부분을 덜 썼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왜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냐면, 저희가 실제로 이 비보베어풋을 신고 cushioning이 없이 자연, 흙, 돌, 뭐 아스팔트, 우리가 이제 속해 있는 환경에 밀접하게 지면에 맞닿았을 때는 저희가 지구랑 좀 더 가깝게 연결된다라는 그런 가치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게 사용자가 느꼈을 때 가치뿐만 아니라 이 브랜드가 지향하는 지향성이 거기 있다라는 걸 조금 방증하고 있는, 이 제품은 라이프스타일에 좀 가까워서 훈련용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의 barefoot life가 좀 더 편안하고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게 나온 그런 제품입니다.
약간 도시적이고 좀 뭔가 패션으로 봤을 때도 좀 독특한 느낌이 있는데,
사실 저희의 목표, 뭐 이제 어쨌든 이 비보베어풋 마케팅을 하고 있는 저의 목표이기도 한데, 모든 신발은 러닝과 아웃도어 그리고 각 용도와 목적에 분명하게 착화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비보베어풋은 이 생소한 착화감을 즐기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려면 단순히 비보를 신고 운동을 하고 산에 가고 러닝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평상시 내 루틴에 비보를 녹이는 거에서부터 저는 라이프스타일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마브서울에서 만날 수 있는 제품들은 모두 디자인이나 컬러감이 굉장히 베이직하면서도 좀 세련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outsole만 해도 이 outsole이 주는 좀 독특한, 좀 유니크한 이런 스타일도 좀 있어요. 사실 마브서울 방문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멋쟁이 분들 많으신 걸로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냥 왜 러닝할 때만 신을까? 이거는 평상시에 출퇴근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데이트하실 때도 뭐 신어봐도 좋지 않을까요? barefoot 커플들, barefoot 마니아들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 네. 일본에서는 저희 비보베어풋 런칭한 지 올해 6년 됐거든요. 근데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분들이 비보를 많이 소화해주고 계세요. 그거 보면서 뭐 한편으로 부럽기도 했고, 언제 나도 이제 한국에서 요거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어떤 꿈이 있는데, 저는 그냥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아웃핏에 녹여도 저는 충분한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키장남은
여러분, 자신감은 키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감은 키에 있지 않아요. 야, 이거 근데 여기 뭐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팩트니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비보베어풋만 보여주는 매장은 아니었고, 작년에 짧게 저기 서울 모처에서 팝업 스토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비보베어풋을 바로 구매하신 분이 바로 유해진 배우님이시죠. 유해진 배우님은 뭐 이미 barefoot earthing이나 산행이나 러닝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열려있는 분이고 경험치가 있으셔서 유해진 배우님이 비보베어풋 구매하신 거를 이제 등 뒤에서 보면서 굉장히 좀 가슴이 <laughs> 벅찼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가장 뭔가 비보베어풋을 잘 소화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었고요. 어떤 영화제 시상식에 스페인 여왕님께서 비보베어풋을 본인의 all white 수트에 매칭하고 나타나셔서 공식 석상에서 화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여왕님인데 십몇만 원짜리 신발을 신고 등장했다는 점도 굉장히 소박하고 놀라운데, 그분이 갖고 있는 그 스타일리시한 면에 비보를 잘 녹여서 계속 좀 패션 채널에서 화제가 됐던 바가 있습니다. 비보베어풋도 그 굉장히 다양한 부문의 운동 그리고 그러니까 퍼포먼스를 종합해서 봤을 때 굉장히 많은 글로벌 ambassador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좀 생소한 분일 수도 있는데 오비 빈센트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오비 빈센트는 선생님들의 선생님으로 불리는 분이고, 뭐 유명 래퍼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뭐 럭비 선수의 평상시 트레이닝, 고강도 트레이닝 코치 이런 걸 이렇게 하면서 본인 콘텐츠도 굉장히 잘 만들고 계신 분이 계세요. 한국에서도 이러한 활동들을 하려고 현재 준비 중인데, 비보베어풋 코리아랑 함께 하시고 싶은 ambassador들은 다음과 같은 자격이 좀 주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내가 속해 있는 퍼포먼스, 운동에 굉장히 관여를 많이 하고 있고 나로 인해서 어떤 퍼포먼스의 영향력을 주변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사람, 이게 1번의 가장 중요한 조건인 것 같고, 자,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 비보베어풋을 착화하고 운동을 하면서 누군가와 같이 호흡하고 가르쳤을 때 그 사람들이 이 비보베어풋의 긍정적인 영향이나 에너지를 느끼게 할 만큼 조금 이렇게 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 말하자면은 후킹을 잘 해주시는 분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러닝 아웃도 할 거 없이 비보베어풋이랑 정말 잘 맞을 만한 커뮤니티들. 사실은 서울에만 해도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들이 있고 그 커뮤니티들은 각각의 특성이 있죠. 요가도 있고 명상도 있고 러닝, 하이킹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비보베어풋은 이런 친구들, 파트너들한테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그에 맞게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올해는 그런 분들, 그런 커뮤니티랑 굉장히 적극적으로 만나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마브서울에서 비보베어풋을 이제 만날 수 있게 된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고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쁨, 예, 그런 감정이 좀 있어요. 근데 다만 많은 분들은 이 베어풋 신발을 신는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두려움 내지는 생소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러닝 그리고 이런 퍼포먼스를 계속 안 다치고 즐겁게 하면서도 우리 각자의 어떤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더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 비보베어풋을 경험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많은 분들이 마브서울에서 비보베어풋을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게 발 건강으로부터 해서 저희 신체 순환에 대한 건강 그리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돕는 그런 브랜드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비보베어풋은 마브서울과 함께 굉장히 편안하고 건강한 그리고 즐거운 러닝 경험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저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해드릴 거고 노력을 하는 그런 브랜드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보베어풋 마케터 김영하였고요. 앞으로도 마브서울에서 비보베어풋 많이 경험해보고 신어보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e and Beyond.